우리가 보험을 준비하기 위해 어떤 보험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알아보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보험이 바로 실비보험, 그리고 다음으로 삼 대 질병보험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실비보험의 보장은 각 회사마다 동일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데 있어 크게 어려움이 없지만 삼 대 질병보험은 모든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선뜻 쉽게 선택하기 어려운데요. 그래서 이번 주제는 삼 대 질병보험은 어떤 보험인지, 어떻게 가입하는 게 좋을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흔히 삼 대 질병보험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암, 뇌, 그리고 심장질환을 삼 대 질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이 보장들이 왜 중요할까요? 제가 생각할 때는 바로 만만치 않은 진료비와 발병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삼 대 질병 진료비를 살펴보면 치료 이후에 실비를 청구한다고 해도 자기부담금의 갭 차이가 크기 때문에 병원비 지출이 높을 수밖에 없고, 무엇보다 시간이 흐를수록 진료비가 증가되기 때문에 해당 질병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진료비의 부담이 더 커지는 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발병률을 살펴보면 단순히 많이 발생이 된다의 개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증가가 된다는 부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대 질병은 진료비와 발병률 등을 고려해서 실비보험 다음으로 중요한 성인보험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, 그렇다면 이러한 삼 대 질병보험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첫 번째는 보장 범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설계서를 보면 회사는 다르지만 똑같이 일반암 오천만 원을 보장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정말 보장이 똑같은지 각 회사의 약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A사의 보장을 보면 일반암에서 유사암을 제외한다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유사암이 어떤 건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다들 잘 알고 있으시겠지만 유사암은 제자리암, 기타 피부암, 경계성 종양, 갑상선암으로 이 네 가지 항목을 제외한다면 모두 일반암에서 보장을 해주겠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그러면 B사의 보장 내용을 살펴볼까요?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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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 써 있는데요. 여기에 이 부분을 잘 살펴보면 좋을 듯 합니다. 여기에 보니까 유방암과 전립선암은 보장을 안 하겠다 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삼 대 질병 보험에서 암진단비를 준비할 때는 똑같은 일반암이라고 하더라도 남녀 생식기암 등이 모두 일반암에서 보장이 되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혈관진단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표를 보면 각 항목에 따라서 보장의 빈틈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. 뇌질환에 대해서 백 퍼센트 보장을 받아야 한다면 가장 상위 보장인 뇌혈관 진단비를 준비하는 것이 삼 대 질병을 올바르게 준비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심장질환도 마찬가지인데요. 심장질환으로 꼼꼼하게 케어를 받거나 발병률이 높은 협심증을 케어받기 위해서는 가장 상위 보장인 허혈성 심장질환을 함께 준비를 하면 더 튼튼한 보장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돈이겠죠?
잠깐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돈 이야기, 그러니까 보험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삼 대 질병 보험을 준비하다 보면 보험료가 조금 비싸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. 물론 그만큼 중요한 보험이기 때문에 그런데요. 이럴 때는 무해지환급형 구조의 삼 대 질병 보험을 준비를 하면 보험료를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. 무해지환급형 보험은 보험료 납입기간 내에 해지 환급금이 없기 때문에 일반형에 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한 장점은 있지만 해지 시에 환급금이 없기 때문에 삼 대 질병 보험을 무해지 보험으로 준비한다면 너무 보험료에만 신경 쓰지 말고 해지를 안 할 만큼 꼼꼼하게 신경 써서 보험을 준비해야 합니다. 또한 보험료 비교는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똑같은 보장에 똑같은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라고 해도 각 회사마다 책정하는 보험료가 다르기 때문에 가성비를 위해서라도 여러 상품과의 비교는 필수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끝!
잠깐만요. 지금 보여지는 내용을 꼭 숙지하시 바랍니다. 프라임에셋 이광섭 지사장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광섭 지사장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투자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